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기합이 아주 좋아요. 네, 파이팅이야.
네, 안녕하세요. 네, 정재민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마리 역을 맡은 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시우 역을 맡은 이종현입니다.
제가 막 등 근육을 만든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좀 허벅지 같은 데도 근육이 좀 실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원래 좀 골격이 조금 있는 편이어서 그러니까 이게 막 샤워씬이니까 근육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보여드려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게 어쩌다가 머리를 감는 게 있었어요.
타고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머리를 감을 때는 이렇게 팔을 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갖고 그게 카메라가 좋은가 봐요.
단단합니다. 예.
그냥 마리 같아 보여서 너무 좋았습니다. 봤을 때 되게 좀 뭔가 정말 첫 인상은 되게 좀 순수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뭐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닌데요. 그래서 <laughs> 되게 마리 역할에 잘 어울리겠구나 생각도 많이 들었고 눈빛이 너무 좋아서 네, 연기할 때도 많이 놀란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저도 진구랑 처음에 연기를 한다고 했을 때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역시나 연기하면서도 그렇고 많이 도와주는 부분도 많았고 또 첫 인상에는 되게 어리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어린 것 같이 보이진 않아서 <laughs>
노안이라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항상 아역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굉장히 어린 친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남자다운 모습이 있어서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 남자다웠나요?
아니요. 되게 어린 모습을 상상을 했었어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다른 작품에서 아역 때여서 되게 어린 모습을 상상을 했었는데 막상 보니까 살도 많이 뺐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근데 이종현 씨 왜 그러세요? 지금 네, 뭐 할 말씀 있으세요?
제가 구체적인 사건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말씀해 주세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저희 단체 SNS 방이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이렇게 시즌 1에서 아무래도 설현 씨가 비중이 엄청 많아서 되게 계속 고된 촬영으로 되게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되게 나머지 남자 배우들도 되게 힘내라고 계속 격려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진구 씨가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서 많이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많은 좋은 인연들을 만나지 않았냐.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더 힘을 내야 된다.
아.
그게 동생이지만, 예, 그런 타이르는 걸 보면서 야, 이 친구가 정말 잘 컸구나, 그런 생각을, 예, 조심스럽게 들었습니다.
어른스럽게. 예. 네. 와. 야.
좀, 예, 그렇습니다.
야.
네. 아니, 너무 정말 현장에서
예.
저희도 분명히 열심히 하지만 저희도 힘들지만은 스태프 형 누나분들도 그렇고 다들 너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해주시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래서 좀 그런 분들 보면서 힘내자, 그분들의 응원을 해주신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야, 최고. 이야.
남자예요.
그러니까요. 야, 남자네요, 진짜.
예.